육 학년 친구들 안녕하십니까? 이번 시간 수학 이야기는 시험 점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선생님이 간단한 상황극을 보여줄 테니까 어떻게 된 영문인지 한번 맞춰보세요. 어떤 친구가 시험이 끝나고 나서 이십 점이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그랬더니 옆반 친구가 어? 나 그 시험 육십 점인데? 왜 그것밖에 못 쳤어? 그렇게 쉬운걸? 이 친구는 당황하는 표정을 지으면서 육십 점이 나올 수 없는데 무슨 소리야? 이 친구는 아니 어떻게 점수를 이십 점밖에 못 맞춰? 이러다가 결국은 이십 점 맞은 친구가 의기양양하게 웃으면서 집에 돌아갔다 고 한다면 이 상황은 어떻게 된 걸까요? 네, 이미 눈치챈 친구들이 있는 것 같은데요. 이십 점을 받은 친구의 학급에서는 담임 선생님께서 스물다섯 문제 중에서 이십 점을 스무 개를 맞췄다고 이십 점이라고 했고, 옆반의 다른 친구는 스물다섯 문제 중에 몇 개를 맞춰서 이걸 어떻게 백 점 만점으로 바꾸어서 너는 육십 점이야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. 자, 자 그러면 이제 계산을 해봅시다. 스물다섯 문제 중에 이십 점을 맞춘 친구가 스무 개를 맞춘 친구가 더 많이 맞힌 걸까요? 백 점 만점에 육십 점을 맞춘 친구가 더 많이 맞힌 걸까요? 같은 문제라면. 해석을 좀 해봐야 되겠네요. 스물다섯 문제를 백 점 만점으로 환산하면, 백 점 만점으로 바꾸면 한 문제당 몇 점이 되죠? 네, 한 문제당 사 점이 됩니다. 그러면 이걸 곱해보면 백 점이 되죠. 자, 그러면 이십 점, 스무 개 맞췄는데 사 점씩 부여하면 이 친구는 사실 몇 점이었다? 그렇죠. 팔십 점이었다. 팔십 점, 육십 점. 이제 눈에 들어오나요? 자, 이렇게 우리는 어, 학교 다니면서 혹은 여러분들 뭐 학원이나 학습지, 문제집 풀 때 점수를 채점할 때 백 점 만점을 쓰는 경우가 있어요. 자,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이 그렇게 백 점 만점을 사용하는 것과 비슷한 백분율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. 교과서에 어떻게 문제가 제시되어 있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